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코딩을 잘할 수밖에 없는 성향에 대해서 같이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코딩을 잘하는 성향은 살면서 뭐 제대로 해본 적이 있는 사람들일수록 잘하는 경향이 있어요. 아, 그게 무슨 소리냐. 뭐 보면은 이제 뭐 코딩은 천부적인 재능이 있어서 정말 똑똑하고 타고난 게 있어야만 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거는 제대로 안 해본 사람 얘기고, 어, 저도 처음에 열 살 때부터 이제 터보씨로 처음에 시작을 했었는데, 비주얼 베이직이랑 어, 아까 베이직으로 시작했지. 비주얼 베이직은 그 다음에 했고, 이제 베이직이랑 터보씨로 시작을 했는데, 문제는 그때부터 한 거 치고는 십 대 때 되게 못했어요. 그만큼 재능이 없었다는 거겠죠? 근데 나중에 이제 알고 보면은 어떻게 보면 진입장벽만 넘으면은 누구나 어느 정도 수준까지는 다 할 수 있거든요. 근데 그 진입장벽을 넘을 때까지 가이드해주는 좋은 강사도 없었을 뿐더러 저 스스로도 그, 그런 진입장벽을 쉽게 넘을 수 있는 그렇게 타고난 재능이 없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뭐 재능이 있다 아니면은 뭐 똑똑하다 이런 얘기를 좀 할 수 있겠으나, 사실은 그거 의지로 좀 극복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그래서 팀노바 졸업생들 보면 그냥 고졸이고 이런 친구들 되게 많은데 지금 막 고연봉에 엄청 잘 사는 사람들 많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 보면은 사실 뭐 진짜 뭐 천재적인 수준이면 독학으로 막 올라갔겠지. 근데 이제 그런 사람들 제외하고는 그런 사람들이 있어봤자 영 점 영영일 퍼센트 이런 이 정도밖에 안 될 거야. 그러면 결국엔 대부분은 비슷한 루트를 따르거든요. 제가 그 기준으로 얘기하면 살면서 뭐 제대로 해본 적이 한 번이라도 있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거를 어, 황농문 교, 황농문 교수님이나 이제 되게 많은 어떤 그 천재들을 연구하는 많은 사람들이 어떤 얘기를 하냐면, 수학 문제 하나를 가지고 뭐 이 주 넘게 고민해 본 적이 있는 사람. 그러니까 선생님이 정답을 알려주는 게 아니고 내가 이거를 이해하고 풀이해내는데 나만의 방식으로 이거를 엄청나게 끈덕지게 잡고 결국에는 풀어본 사람이 어, 잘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거에 대해서 할 얘기가 또 있는 게, 제가 응용 이 단계 오면 제가 기초 때는 되게 친절, 친절 모드거든요. 왜냐면 안 그래도 처음 하면 힘든데 새로운 게 막 들어오면서 우리의 그 수동뇌가 새로운 걸 막 받아들이느라 정신이 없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기초 팀원분들한테는 제가 되게, 어, 힘 안 들게 해, 하게 조금이라도 이제 신경 안 쓰고 하게끔 하게끔 좀 친-, 친절하게 하는 편인데, 근데 사람들이 양날의 칼인 게 너무 친절하게 하다 보면 피드백도 정확하게 더, 더 신랄하게 못해요. 대신에 좀 상처가 되는 그런 방식이니까 응용 이 단계에서는 대신에 취업을 바로 해야 되는 상황이고 그 친구들이 이미 코딩은 어느 정도 다 하는 상태에서 올라오기 때문에 어, 그 상태에서는 되게 신랄하게 되게 명확하게 얘기를 해요. 근데 내가 이렇게 몇 명 찍, 찝는단 말이야. 올라오자마자 발표할 때부터 또는 그 해온 자료를 일주일 동안 공부해온 자료나 이런 것들을 이렇게 분석하고 역질문을 하거든요. 한 번씩. 그렇게 했을 때 그걸 이렇게 유심히 보다 보면 아, 저 친구, 저 친구, 저 친구는 아, 좀 문제가 있다라고 하는 친구들이 바로 보여요. 그래서 딱딱 집어요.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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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어, 조금 더 내가 더 신경을 써야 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이게 문제고. 근데 실제로 처음에는 사람들이 제가 이렇게 찝으면 에이 설마 이렇게 생각을 해요. 다른 학생들도 그럼 에이 그 정도는 아니겠지 하는데 나중에 코딩하다가 꼭 그런 친구들이 문제가 생깁니다. 그러니까 다른 친구들에 비해서 아웃풋이 조금 밀린다든지 그런 문제가 생기죠. 물론 팀노바 기준이라서 사실은 그런 친구들도 웬만한 회사 가면 꽤 괜찮은 편이라는 얘기를 많이 들어요. 중소기업 기준으로. 근데 어 그래서 실제로 그렇게 제가 꼼꼼하게 이렇게 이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막 코칭한 친구들이 있어요. 그런 친구들은 나가서 음, 뭐 팀장 달고 일했다고 막 연락 오는 경우도 종종 있거든요. 근데 그래서 일반 회사에선 부작용이 없지만 근데 우리의 목표는 좀 더 더 높은 이상을 갖고 있잖아요. 전 세계 어딜 가든 좀 잘한다는 소리 듣고 싶고 꽤 괜찮은 개발자라는 소리를 듣고 싶은 목표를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팀노바 평균 기준으로 좀 떨어지는 친구들은 확실히 제가 물어보면 너 살면서 그렇게 막 뭐 끈덕지게 해본 적 없지? 라고 물어보면 거진 다 아, 그렇다고 그래. 팀노바에서 제일 열심히 살았대 라는 얘기를 제일 많이 해요. 그러니까 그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제가 살면서 제가 그렇게 재능이 없는데도 어, 나름대로 괜찮은 연봉을 받고 억대 연봉을 받고 어, 개발을 제가 이십 대 후반에 처음 억대 연봉 찍었는데 그게 가능했던 이유가 한 십 년 전이죠. 근데 그 진짜 재능이 없었는데도 거의 열 살 때부터 시작해서 이십 대 후반에 찍은 거면 그렇게 빠른 것도 아니거든요. 왜냐면 다른 친구들은 훨씬 빨리 저보다 훨씬 어 진짜 빨리 확확 느는 것도 많이 봤거든. 근데 근데도 제가 시간이 지났을 때 오히려 그 제가 고생했던 경험들, 내가 재능이 없으니까 고생했던 경험들이 오히려 학생들이 어려워하는 포인트를 더 정확하게 알게 해주는 계기가 됐어요. 이 친구가 이거에 어려워하는 거 나도 그래 본 적이 있고 이런 식이야. 재능이 없, 없었기 때문에 오히려 이게 전화위복이 되고, 그리고 반대로 어떻게 보면은 약간 방어적인 코딩 스타일을 갖게 하는데 도움이 됐어요. 그래서 테스트하는 거나 뭐 이런 부분에서 새로운 철학이 생기고 어, 나름대로 괜찮은 퀄리티로 제품을 만들 수 있게 도움이 되게 많이 됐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그냥 내가 하는 고생이 그냥 아, 안 쓰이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게 보면 고생하는 동안 나는 빡대가리고 쟤는 되게 쉽게 하는 것 같고 이런데 어 근데 꼭 그렇지 않아요. 시간 지나 보면 아, 그때 한 고생이 지금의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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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단점을 도와주는구나 라는 경우가 되게 많아지거든.
근데 이제 이런 얘기를 하면 어 그러면 한 번이라도 열심히 해본 적이 없는 사람들은 기회가 없는 거냐, 음, 그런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어, 사실 그렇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예를, 저 같은 경우는 어렸을 때부터 어, 엄마가 이제 웅변학원 같은 데 보내서 막 스크립트 막, 막 두, 두세 장씩 되는 거 막 그거 막 외워서 막 웅변 학원에서 막 발표, 아, 유치원이죠. 웅변 유치원 같은 데서 막 발표하고 대회 나가고 이런 거부터 해가지고 어렸을 때부터 막 대회를 하도 많이 나가느라고. 근데 그게 뭐 어떻게 하다 보니까 많이 나가게 됐는데, 근데 그 대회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스트레스잖아요. 내일 이거 대회 하기 위해서 지금 열심히 준비해야 되고, 이걸 어렸을 때부터 하도 많이 하다 보니까 뭔가를 코딩도 재능 없는데도 끈기 있게 내가 하다 보면 언젠간 될 거야. 왜냐면 짜증나서 열심히 하게 돼. 아, 왜 내가 이걸 못해? 빡치네? 이런 느낌으로 나 할 수 있어 라는 식으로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이제 엄마한테 교육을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그러다, 그러다 보니까 항상 뭐 아무튼 끈기 있게 하는 거는 좀 자신 있게 하다 보니까 내가 결국에는 남들보다 조금 늦지만 내가 하고 싶은 거 꽤 잘한다는 소리 들으면서 살더라고요. 그런 경우 진짜 많았어요. 그래서 저는 사실 코딩 쪽 아니더라도 다른 분야에서도 실제로 프로로 스카우트 제의도 받고 어, 그런 적이 있어요. 저는 그냥 취미로 했던 건데 어, 그런 경우가 한 두 분야 정도 있었어요. 어, 되게 저는 그냥 좋아서 하는 거면 뭐 그런 제의가 좀 많이 들어오더라고. 그러니까 그게 되게 신기해. 근데 그런 그렇게 되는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지금이라도 여러분들 이게 이런 거 보는 사람 중에 막 백수들도 많고 인생 답 없는 사람도 많잖아. 그리고 지금 막 너무 막 지겹고 막 너무 인생이 너무 힘들고, 한국이 자살률이 제일 높대요. 그리고 만족을 느끼는 호르몬이 굉장히 적게 나온대요, 다른 나라 사람들에 비해서. 근데 그게 양날의 칼인 게, 어떻게 보면은 만족이, 만족을 잘 안 하기 때문에 기준이 높기 때문에 어, 행복해지긴 힘들어도 퀄리티는 되게 높아지는, 뭘 하든지 잘하는 그런 한국인이, 한국인의 특성이 있긴 한데 그만큼 기주, 만족하지 못하니까 자살도 많이 하거든. 세계 일 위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를 봤을 때, 음, 우리가 지금 나약한 마음을 먹고 그 힘들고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은 결국에는 우리는 우리의 삶을 포기하는 그런 극단적인 상황까지밖에, 어, 최악의 상황 그거밖에 없거든. 근데 그렇게 하기에는 좀 빡치지 않아요? 나는 좀 그게 좀 빡쳤어, 개인적으로. 내가 왜 이걸 못해야 돼? 짜증나는데? 막 이런 느낌이 좀 있어. 약간 성격이 막 약간 좀 못돼서 그런지 몰라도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뭔가 지고는 못 사는 막 그런 스타일이거든. 약간 이렇게 악바리 같은 게 좀 있어야 돼, 사는데. 근데 이런 게 어디서 나오냐면, 끈기가 어디서 나오냐면 뭔가에 그냥 몰입해보고 몰두해본 적이 있으면 돼요. 그런 경험이 이제 없더라도 이제 만들면 돼. 그러니까 뭘, 뭐부터 해야 되냐면, 아, 그럼 내가 코딩 어려운데 그거 할 수 있을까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냥 게임하세요, 게임. 어, 커뮤니티, 커뮤니티가, 내가 커뮤니티가 좋으면 커뮤니티에서 똥글을 쓰더라도 정성스럽게 똥글을 한번 써봐. 사람들 선동을 한번 제대로 한번 해보세요.
진짜 그렇게 해서라도 내가 이 글 쓰는 거에 미친 듯이 몰입해서 쓰던지, 게임을 하더라도 그냥 무지성으로 게임하지 말고 진짜 내가 어떻게든 쟤를 이겨보겠다는 강한 마음, 아니면 내가 기록을 화끈하게 세워보겠다는 강한 마음을 먹고 진짜 개빡세게 한번 해보세요. 어차피 내가 게임하거나 결국엔 백수들도 아무것도 안 하지 않아요. 백수들이고 방구석, 방구석 뭐 철학가들 보면 아무것도 안 하지 않아요. 그 사람들 나름대로 바빠요. 근데 그 바쁜 거에서 문제가 뭐냐면 의욕이 별로 없기 때문에 대충대충 하는 경향이 많아서 그렇지, 그거를 굉장히 열심히 높은 수준으로 하려고 해보세요. 그게 먼저야. 그 웃긴 게 내가 뭐 고등학교 때 사생대, 사생대회도 뭐 그렇고 막 글쓰기 대회 막 이런 거 되게 나가서 몇 번 상 탄 적 있거든? 근데 다 보면은 그 중학교 때, 중학교 때 그냥 막 재미로 그림 그리는 거 있거든요. 막 재미로 그림 그리고 막 애들이랑 만화 그려서 서로 막 만화 공유하고 막 이런 거 되게 재밌게 할 때가 있었어. 근데 그런 거를, 그런 걸로 심지어 만화 공모전에서도 상 탄 적 있어, 제가. 그러니까 그림 잘 많이 못 그리는데도 그냥 그 스토리텔링이 이렇게 괜찮아가지고 상 탄 적도 있고, 무슨 막 외부대회 나가서 상 탔어. <laughs> 참 신기해. 뭐 그런 것도 있었고, 또 뭐가 있었지? 아까 아마 무슨 뭐 아무튼 글, 글쓰기 대회에서도 그렇게 상 탄 적도 있고. 근데 그게 다 커뮤니티에 중학생 때 막 유니텔 꾸러기 같은 데서 어 초등학생 때부터 글을 막 쓰고 그랬거든요. 피씨통신에서. 그리고 이제 근데 저 중학생 때는 지금처럼 막 패드립 같은 거 아무렇지 않게 치고 그런 문화는 아니었고, 그래서 사람들이 좀 착했어. 패드립 같은 건 잘 안 하고 그랬는데, 아무튼 중학생 때부터 뭐 다음 카페, 뭐 네이버 이제 송송 나오기 시작하면서 이제 디시인사이드 뭐 이런 것도 제가 중고등학생 때 나왔나? 그래서 그때는 지금 같지는 않았는데 아무튼 되게 건전했어, 생각보다. 막 그런데 글 많이 쓰고 주목받는 거 좋아하고 막 글로는 막 그래 그런 거 하니까 열심히 쓰게 되고, 그 어렸을 때 중고등학교 때 커뮤니티도 좀 많이 하고 뭔가 몰입해서 했던 것 같아요. 게임을 하더라도 그렇게 했고, 어, 뭘 하든지 내 에너지를 다 써서 한번 몰입해서 한번 해보세요. 쓸데없는 생각들을 많이 하니까 뺏기는 거래요. 나의 포커스가, 내, 내 초점이 뺏기는 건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사람이 몰입을 하면, 그러니까 인간이 불안해질 수, 이건 황농문 교수님이 하신 말씀인데, 내 인간이 불안한 건 당연한 거래요. 왜 그러냐면 내 주변에 사자가 나를, 내가 풀을 뜯고 있는데 사자가 언제 나타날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주변을 계속 어슬렁어슬렁 두리번 두리번 할 수밖에 없는 게 인간의 본성이라는 거예요. 안 그러면은 잡아먹히잖아요. 둔감하게 하면. 근데 이제 우리는 이제 그런 일은 거의 없잖아. 근데 근데 야생의 그런 습성은 아직도 가지고 있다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불안함을 순간적으로 없애고 뭐에 몰입되는 환경을 만드는 게 최우선인데, 어, 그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떻게 그렇게 하느냐 이렇게 여러 예, 얘기는 했지만 어, 제가 봤을 땐 방구석 인생들한테는 가장 좋은 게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거 매일매일 하고 있고 꽤 괜찮게 하고 있다는 거 있잖아요. 게임이라든지 아니면 내가 흥미롭게 하는 거에서 졸라 잘하려고 한번 해보시는 게 오히려 훨씬 낫지 않을까. 저는 옛날에 막 게임 대회에서 상도 많이 타고 그랬었거든요. 중학생 때. 그 고등학생 때는 공부만 했고 뭐 대학생 때부터는 이제 뭐 개발자 안 하고 막 진짜 애들 막 가르치고 막 별 지랄들을 다 했는데 그래서 고생 너무 많이 했는데 막 지겨웠어 그땐. 막 바- 새벽 한두 시 막 집에 오면은 막 맨날 막 입에 단내 나고 그 다음날 아침 아홉 시에 출근해서 새벽 한두 시에 과외, 과외하고 막 일어나라고 프리랜서하고 막 아무튼 막 지겨웠거든 이십 대가. 근데 그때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이렇게 이 일밖에 없으니까 거기에 이제 모든 이렇게 에너지가 몰입이 되니까 뭐 이렇게 불안하고 자시고가 없어. 그 옛날에 호준호의 조라는 유튜버가 지금은 조튜브죠. 근데 그때 뭐라 그랬냐면 자기가 어떤 인생에서 좌절을 겪고 그냥 일로만 일주일을 채웠더니 생각보다 괜찮아지더라라고 얘기했거든요. 근데 저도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백수들이 게임에 빠지는 이유가 어, 나 그런 어떤 환상의 세계, 게임에 있는 판타지 세계에 다- 들어가서 다른 자아를 연기하면서 거기에 몰입돼지니까 현실은 팍팍한데 거기는 나를 되게 팍팍한 나로 안 봐주고 내가 여기에 또 몰입돼서 심지어 게임을 잘하기까지 하면 대우가 다른 거야. 거기선 나 내가 엄청나게 괜찮은 사람을 연기할 수 있게 되는 거지. 사실 그것도 하나의 또 다른 세상에서의 자아이기 때문에 뭐 나쁘다고 생각은 안 해요. 전 메타버스에 굉장히 긍정적인 사람이라. 아, 그리고 팀노바도 자체 메타버스를 운영하고 있고 좀 더 발전을 시켜서 이제 외부와도 함께 소통할 수 있는 메타버스를 만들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그런 거에 있어서 막 나쁘다고 생각 안 하는데 문제는 어, 이게 회피성으로 그렇게 되면 굉장히 이제 한쪽에선 너무 초라한 나라고 생각할 수 있고 한쪽에서는 너무 멋진 나. 그러니까 두 개의 이렇게 세계관이 상충하면서 굉장히 힘들어질 수 있거든. 그래서 어, 결국에는 우리는 현실을 살아야 되기 때문에 뭘 하든지 몰입해서 깊게 빠져본 경험을 토대로 잘해보세요. 그래서 게임 세계에서 나를 인정받든 커뮤니티에서 글 잘 쓴다고 인정을 받든 뭘 하든 끈덕지게 제대로 두각을 나타내보세요. 그럼 그런 사람들이 나중에 코딩을 하게 되면 잘하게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어요. 그 옛날에 저 그 훈련소 갔을 때 훈련소에 이제 건너편 침소에 있던 같은 분대에 있던 그 동생이 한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가 어떤게임 세계 이- 랭킹 일 위까지 해본 친구예요. 그래서 그 친구 프로게이머였거든. 막 네이버 검색해도 나오는 친구였거든. 근데 그 프로게이머 그 친구가 어 뭐 이제는 뭐 그 그, 그 게임 자체가 이렇게 많이 유명한 게임은 아니었어요. 근데 이제 한때 유명했던 게임인데 그래, 그렇, 그래서 이 친구가 그 이후에 이제 프로게이머 생활 접고 프로그래머로 전향했는데 심지어 프로그래밍도 잘했어요. 그- 그게 그, 그 사람들이 이걸 보고 아, 쟤는 똑똑하고 타고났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거든. 근데 저는 살면서 저는 너는 못하는 게 뭐야? 라는 소리를 되게 많이 듣고 살았거든요. 살면서.
근데 그렇게 많이 듣고 사는데 근데 내가 못하는 게 없어 보인다고 그 친구도 생각했지만 사실 못하는 게 되게 많거든. 근데 몇 개 몇 개 두각 나타나는 그 몇 가지가 굉장히 잘했던 이유가 그냥 끈덕지게 그걸 해. 그냥 옛날부터 뭔가 하는 게 굉장히 오랜 시간 해야 어느 정도 수준에 이를 수 있다라는 걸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뭔가 항상 끈덕지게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습관이 그냥 그대로 가는 거야. 그래서 세계 랭킹 그 게임에서 일 위 한 친구가 새로운 플랫폼에 들어갔을 때는 워낙에 끈덕지게 열심히 하기 때문에 잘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일단, 일단은 버티고 끈덕지게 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막 공무원 시험, 공무원 시험에 우르르 몰려갔다가 또 뭐 개발자 쪽에 막 우르르 몰려왔다가 왔다 갔다 왔다 그러면서 막 냄비 근성, 한국인 특유의 그 냄비 근성, 남들이 하면 다 해야 되고 막 이런 거에 왔다 갔다 하면은 일일비하면은 절대 큰, 크게, 어, 크게 잘 되기가 힘들어요. 막 투자도 똑같은 게 막 뭐 코인 떡상한다고 하면은 막 그때 이제 자금 막 몰리면서 남들이 뭐 지금 이미 지표에서 이미 오른 거를 막 추격 매수하다가 막 몰리는 경우 되게 많잖아요. 뭐 저도 그래 본 적이 몇 번 있는데, 그러니까 이거를 남들이 많이 산다고 우르르 몰려가서 그게 할 게 아니고 오히려 진짜 초고수들은 애초에 그, 그 이상의 생각을 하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이제 경험을 통해서 많은 경험과 어떤 좋은 결과들을 많이 이렇게 끊임없이 내봐야 되거든. 근데 프로그래머들도 초보자들이 문제가 뭐냐면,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제 자기가 완벽한 커리큘럼을 초보자의 관점에서 세우려고 하니까 그게 비현실적인 경우가 되게 많아요. 어, 그래서 실제로 뭐 계획이 잘 틀어지는 경우가 많죠. 근데 저는 현실적인 계획만 항상 세우니까 고연봉으로밖에 학생들이 안 가거든요. 그리고 보면 딱 그래요. 아, 이 친구는 살면서 너 뭔가 되게 끈덕지게 해본 적 없지? 내가 이렇게 물어보면 거진 다 그런 친구들이 많아요. 근데 뭔가 내가 이렇게 코칭을 할 때도 얘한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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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거 아니야. 일부러 자극을 줄 때가 있거든요. 야, 너 정도 되는 친구가 이 정도밖에 못하니? 내가 이렇게 물어봐요. 아니, 조사를 하는데 이게 논문 같은 게 있는데 논문에 뭐 이번 주에도 막 논문 지적을 좀 받았거든. 논문을 검토하는데 그냥 블로그에 있는 거를 그냥 보는 걸로 해결할 게 아니고 그 블로그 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도 모르는데 교차 검증이 필요하잖아요, 자료는. 그래서 어, 이거 얘가 주장하는 그 문서의 근거는 뭐고 그 실험, 예를 들면 코덱들에 대한 비교 이런 거였거든. 근데 그런 거에 대해서 되게 뭐라고 했죠. 이거는 너희들이 원하는 근본적인 기획적으로 필요한 그 내용과 이 연구 결과는 좀 상충하는 부분이 있고 디테일적인 부분에서 검토가 많이 이루어지지 않았다. 그러면서 일부러 긁어요. 그 응용 이 단계 정도 하는 친구들은 프라이드가 좀 있기 때문에 친구들이 자존심도 좀 세고, 그러면은 이게 끈덕지게 뭔가를 그 한계까지 해본 적이 있는 친구들은 그거를 해오는 게 좀 달라요. 그 다음 주에 보면. 근데 이제 끈덕지게 뭔가 해본 적이 없는 친구들은 그냥 어 포기하거나, 아, 그러니까 그만둔다는 게 아니고 그냥 보다가 확 놔버린 느낌? 어, 좀 보다가 말고 보다가 말고 하다가 그냥 어거지로 끌고 온 느낌으로 하는 친구들도 있는 반면에 어떤 친구들은 되게 오히려 보란 듯이 자 봐라 내가 이 정도다 라고 보여주려고 더 열심히 해오는 친구들이 있어요. 이게 되게 이 여기서 확실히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게임을 엄청나게 잘했든 아니면 운동을 진짜 열심히 해서 진짜 내가 원하는 수준의 운동 실력을 가지고 있었든 뭘 했든 간에 공부를 되게 잘했든 살면서 일 등의 경험 또는 꽤 잘하는 군에 속한 경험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의 자존감을 형성하고 그리고 이십 대 이후에 직업을 새로운 직업을 찾거나 공부를 할 때 굉장히 많은 영향을 끼친다는 거를 저는 현장에서 많이 느끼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여러분들, 그래서 백수인데 나 오늘 사실 노프 팀장님이 힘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도 난 힘이 안 난다. 그러면 지금 하는 게임이나 지금 하는 생활 루틴에서 뭐 하나라도 진짜 진짜 엄청나게 잘해보려고 한번 노력해보세요. 내가 조카한테도 그랬거든. 조카가 딱 봐도 그냥 공부 못할 각오로 있더라고. 한 그, 그 뭐지? 초삼 때부터 내가 코딩 가르쳤었거든. 지금은 안 가르쳐요. 얘가 좀 열심히 안 해서. 근데 이제 근데 고등학교는 또 웃긴 게 또 그런 데 갔더라. 소프트웨어 고등학교 갔더라. 참나. <laughs> 내가 가르칠 때는 열심히 하면 소프트웨어 고등학교 안 가도 되는데. 아무튼 그, 그 친구가 할 때 딱 봐도 공부 못하게 생긴 거야. 하는 짓이 딱 공부 못하는 애들 전형적인 특성이야. 뭔가 제대로 해본 적도 없고 맨날 게임하고 싶어 하는데 문제는 그 게임을 야, 너 게임 졸라 잘해? 아니 그냥 그냥 한대. 그럼 게임이라도 잘해. 너 잘하는 거 하나도 없잖아. 내가 왜 이랬거든. 그러니까 잘하는 게 하나라도 있는 게 되게 중요해요. 별거 아니더라도 상관없어. 그러니까 내, 오, 그래서 나는 차라리 오타쿠들이 더 희망이 있다라고 보거든. 뭐래도 하는, 자, 그러니까 현대사회는요, 전쟁이에요. 전쟁이란 건 뭐냐면 내가 잘하는 게 아무거라도 하나라도 있어야 돼요. 커뮤니티 똥글 쓰는 게 꼭 나쁠까? 아니에요. 커뮤니티라고 하는 곳에 사람들이 여러분들의 글을 보고 공감하고 함께, 어, 할 정도의 글을 쓰는 사람은 글빨이 있는 거야. 그 정도로, 근데 그 좋은 글은 사실 정성이 많이 들어가거든. 그래서 그렇게 많이 정성을 들여서 쓰는 글로 사람들을 감동시킬 정도면 그, 그러니까 아무리 병맛이라도 그런 능력도 장기적으로 엄청 괜찮아요. 그게 나중에 이제 다른 분야에서 쓰이는 거지. 이제 근데 뭐래도 아무튼 지금 몰입할 수 있는 무언가를 찾으세요. 그래서 아무리 사람들이 여러분들 무시해도 그거에 집중해 보세요. 저도 어렸을 때부터 커뮤니티도 많이 해보고, 그리고 그 이후에는 뭐 공부도 열심히 해보고, 너 대학교 때도 진짜 뭐 하버드에서 지금 하 맨날 이런 걸 붙여놨었어. 지금 하버드의 나의 경쟁자들은 새벽에도 공부하고 있다 그러면서 기숙사 기숙사 그 그 독서실 있거든. 그 이제 새벽까지 공부하는 사람이 나밖에 없어. 그래서 나 혼자 막 존나 공부하고 막 그랬던 적이 있어요. 막 과제하느라고 노트북 존나 코딩하고 막 빡 코딩하고 막 그랬었어. 그 뭘 하든지 그렇게 한계까지 자기가 해보는 게 좋아요. 그래서 운동도 자기 한계까지 막 몰아붙이고 막 이랬던 사람들이 뭘 해도 잘해요. 근데 평소에 막 진짜 순두부같이 사는 사람들 있거든. 되게 이렇게 평온하게 적당히 이렇게 하면서 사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런 사람들이 뭔가 기똥차게 하는 걸 많이 못 본 것 같아. 어, 아무튼 이런 이게 비밀은 아니고 너, 뭐, 너무나 당연한 건데 이게, 이게 내가 지금 코딩을 열심히 한 거랑 다른 거 열심히 한 거랑 무슨 차이냐, 그러니까 어떻게 똑같을 수 있냐 이렇게 하는데 그게 어떤 삶의 태도인 것 같아. 근데 이게 되게 극명해요. 그래서 제가 응용 이 단계에 있을 때 코칭할 때 개발 실력으로 그 친구를 잘 안 봐요. 이렇게 보고 어, 아, 이 친구는 되게 끈기가 있구나. 이 친구는 끈기가 없구나. 이 친구는 어떤 스트레스 자극이나 민감도가 되게, 어, 되게 심하구나. 어, 이, 이 친구 멘탈이 왜 이렇게 약할까? 이런 질문을 매주, 매번 하잖아요. 매번 친구들 보면. 근데 대부분 안 되는 이유는 그냥 끈기 있게 못해서 안 하는 경우가 훨씬 많아요. 물론 그 고통이 힘드니까 그런데 그 고통을 다른 분야에서 극복을 해버릇 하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라는 거지. 오늘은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저도 이제 코딩을 하러 가겠습니다. 우리 또 오늘 이제 주말인데 또 주말은 또 빡코딩하기 좋은 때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또 빡코딩 해가지고 또 우리가 좀 더 멋진 개발자로 발돋움을 해야죠. 개발자 진짜 멋진 직업이에요. 그 내가 원하는 거 다 만들 수 있고 진짜 못된 짓도 할 수 있고 <laughs> 해킹도 할 수 있고, 아니, 그 원리가 있어. 근데 개발을 좀 알아야 해킹의 원리를 알거든. 이게 해킹 리포트는 다 나와요. 그러니까 어떤 해킹 기법이나 하는 방법 다 나와. 근데 그런 거를 뭐 자료가 있다고 볼 줄을 아나? 개발 원리를 알아야 그걸 보고 나쁜 짓이라도 하잖아. 차라리 나쁜 짓을 하기 위해서라도 공부를 일단 해봐. 그러다 보면은 이제 그 사실 화이트 해커랑 어 진짜 못된 그 크래커들이랑은 사실 크게 차이가 없거든. 그냥 내가 그러니까 열쇠 수리공이 빈집털이 되면 되게 위험해지지만 그 문 없어서 그러니까 문 그러니까 열쇠 잃어버려서 되게 문 못 따는 사람들한테는 또 좋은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 같거든. 그래서 자기 하기 나름인데 어쨌든 뭐 못된 짓을 하기 위해서라도 공부하는 어떤 촉매제로 사용할 수 있다면 어 그렇게 해도 전 좋을 것 같아요. 음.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